이날 저녁 식사는 사전에 예정되어 있었나요? 아니면 갑자기 초대되었나요?
그날 결정된 게 아니고, 예, 그 전에 며칠 전에 저도 그것도 여인형으로부터 연락받았습니다.
예, 사전에 예정되어 있었죠?
그걸 며칠 전부터 지금 연락을 받았다는 겁니까? 한번 잘 기억을 해보시죠. 그건 그날 급조된 모임인데 그날 바로 연락받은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전 분명히 그 전에 여인형으로부터 얘기 들었고, 그래, 그게 왜 그러냐면 저녁에 군복을 입고 올라갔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날 들었다 그러면 제가 사복을 어떻게 챙겨가겠습니까? 사복을 미리 연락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그 사복을 차에다 챙겨서 차 안에서 그 군복을 사복으로 갈아입고 들어갔습니다.
나하고 식사할 때 한 번도 사복 입은 적이 없는데 10월 1일 우리 관저에서 그날은 저녁 식사라기보다 좀 늦게 왔습니다. 한 8시 좀 넘어왔죠. 그래서 그날 밥 먹고 이런 게 아니라 바로 안주 놓고 술 마셨잖아요.
예, 좀
그죠? 좀 늦게 오셨어요.
그때 예, 계란말이하고 안주, 예,
내가 그러니까 예, 그거 제가 만든 겁니다.
예,
그 저녁 식사를 우리 그 셰프들이 한 게 아니고 계란말이하고 베이컨 좀 구워놓고 내가 여러분들 기다리다가 여러분들이 한 8시 넘어서 오셔가지고 앉자마자 그때 소주하고 맥주하고 섞어서 이제 술을 마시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내가 여러분들을 며칠 전에 무슨 여러분 뭐 몇 사람만 부르기로 하고 했다 그러면은 관저에 연말에 모였던 2023년 연말에 모였던 관저 만찬처럼 관저의 정식 셰프들이 벌써 식사 그 코스로 음식이 나왔을 텐데 그날은 그렇게 안 했잖아요.
맞습니다. 그날은 차려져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원래 한 20여 명의 군 수뇌부 저녁을 그날 하기로 했다가 그게 어렵다고 해가지고 그냥 그야말로 번개팅처럼 오늘들 고생했으니 그럼 몇 사람이라도 불러라 해가지고 그날 모임인데 여러분들이 며칠 전에 연락을 받고 대통령 관저로 왔는데 계란말이하고 그래 베이컨 쪼가리 놓고 여러분들 8시 넘어서 그때 밥은 안 먹었죠? 식사 대접도 안 하고 바로 그냥 소주 맥주 폭탄주만 줬겠습니까? 한번 잘 기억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 증인도 단 한 번도 나하고 만날 때 사복 입으신 적이 없습니다. 늘 그런 특전사 군복을 입고 오셨지.
제가
한번, 예.
복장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0월 1일은 분명히 사복을 들고 와서 제가 차 안에서, 그것도 제가 어디서 갈아입었냐면, 예, 그때 그 행사를 사복 군복 정장을 입었지 않습니까?
아, 사복을 입고 오셨다고? 국군의 날에도?
정장에 저도 입고 그거를 끝나고 올라오면서 거기 남산 쪽에 있는 자유총연맹 그쪽 뒤에서 제가 사복으로 갈아입고 그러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1월 9일도 사복이 맞습니다.
아, 뭐 본인이 그랬다니. 그래요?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